안녕 님들아.
안녕하세요.
유민이 이거 할 거거든요.
아씨, 불하지. 너 유튜브에서 진짜 그렇게 말할 거야?
어.
나 따라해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민이에요.
유민이에요. 이거 면봉 들어있던 건데 여기다가 하면 어떻게 돼?
그만해.
이거는 성은이가 자기 탈색약 남는다고 소분해서 준 거고.
근데 진짜 미안한데 나한테는 안 보여.
아, 미안해. 너한테도 보여줘야 되는 건가?
난 라이브 방송 보는 거지. 너무 좋다. 영광이야.
아야! 아, 바지에 탈색약 묻었다. 대충 이렇게 할게요.
유튜브 라이브 중에 후원이 3천만 원이 터졌어. 내 부고 문자가 날라왔어. 리액션 하고 장례식 간다. 바로 라방 끄고 장례식 갔다 와서 리액션 한다.
같은 타이밍에 온 거야? 네, 그 상황을 지금 해볼게.
빰빠라밤. 회장님 3천만 원 후원. 강호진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어? <laughs>
아니. 우와, 아무리 지워도 눈썹이 없어요.
저 오늘 지금 갤러리 위드미 찍어볼 거거든요. 그래서 나가야 돼가지고 네, 갤러리 위드미 친구랑 같이 찍었잖아요. 죄송해요. 친구랑 같이 찍었잖아요. 근데 그 친구가 지금 3시에서 3시 30분 사이에 온다 그랬는데 지금 3시 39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 혼자 그냥 찍는 거고요. 근데 제가 혼자 찍으면 또 제가 말도 잘 못하고 재미도 없고 그럴까봐 걱정이 되는데 죄송해요, 진짜 미리. 오늘도 당근 패드. 그리고 이 개녀는 언제쯤 연락이 올까요? 연락도 안 오거든요, 지금. 우리 개년이가. 네. 지금 온다고 하네요. 다행히도. 그러면 이것도 이따가 했지. 야, 뒤질래? 장난이고. 그 가방 내가 갖고 갈게. 뭉치야. 아! 아, 저 미친 개. 와, 진짜 내 가방이라서 너무 다행이다. 와, 저 미친 새끼 진짜. 안녕, 친구들아. 내 친구가 왔다. 그것도 안심해, 친구.
근데 나 여기 앉으면 안 돼?
왜?
나 왼쪽 얼굴이.
아.
아, 너 저번에도 여기 앉았나?
응.
아, 그래? 그럼 여기 앉지.
어.
왼쪽 얼굴 여기잖아.
그치? 어. 댕딘. 너한테만 아님!
나 앞머리 그거 주라.
롤?
이거 세이브쌤 주셨는데 같이 너 먹고 싶으면 먹어 지금.
오, 하트파이 감사합니다.
아, 너한테 준 거 아니고 나한테 준 거야.
<laughs> 알아.
어이없어.
내가 생얼이 너무 못생긴 거야.
어.
그래서 진짜 그냥 볼 때마다 좀 놀라워.
괜찮아, 임마야.
블러셔 있어? 핑크 블러셔?
어.
그게 무슨 핑크 블러셔, 갈색 블러셔지.
진짜 어이가 없어. 너 이거 얼굴에 올려봐라. 얼마나 핑크로 나오는지.
존나 갈색이.
야, 이게 어떻게 갈색이야. 핑크지. 나 이거 너무 갈색.
야, 화내지 마.
알겠어.
이거 봐.
핑크 있네.
이게 핑크야? 그냥 코랄이지.
진짜. 역시 미술하는 새끼랑은
근데 나 오늘 그냥 좀 갈색 메이크업 해보려고.
좋아. 나 오늘 까말 거 여기 3개 있거든?
왠지 알아?
왠데?
너 집에 갈색밖에 없으니까.
미안해. 나 집에 갈색 없어서 갈색 샀거든. 집에 갈색이 한 개도 없어.
다 갈색이야?
무슨 소리야.
갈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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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색.
이거 핑크.
이게 무슨 핑크야, 이거 갈색. 얘 너무 갈색이어서 놀랐다.
<laughs> 알았어, 어이없어. 제가 이번에 가럼 뮤트 화장을 하고 싶은데 내가 가럼 뮤트잖아. 근데 가럼 뮤트 화장품이 한 개도 없는 거야. 그래서 가럼 뮤트 걸 샀어.
뮤드다.
맞아.
뮤드?
뮤트 어떻게 알아?
블러셔?
어! 아, 씨, 미스트 안 뿌렸다. 나 이러면 건조해지는데. 아,
네, 기다리게 하셨어, 내가. 아, 기다리게 했어. 아, 기다리게
기다리시게 했어.
기다리시게 했어.
나 이제 봄하면 진짜 포기하려고.
그런 생각이야.
그치?
응.
봄 안 어울렸어, 나?
아니야, 안 어울리죠. 아니야, 똑같았어.
그래?
다른 걸 못 느꼈지.
왜냐면 내가 언제나 갈롬 갈롬 거리면서
가로 하면서 항상 뭐 섞어 쓰고.
맞아.
내가 뭐라고? 가로 뉴트럴?
너 가럼 아니 아니 어 뉴트럴 아닌가? 아, 내가 뮤트.
너가 뮤트잖아.
니 뭐였냐? 소프트 있고 딥 있고. 너가 소프트였나?
딥, 소프트랑 딥 둘 다 아니었는데?
맞아. 그럼 한 개 남은 거 뭐야?
근데 두 글자였어.
세 글자였어.
내가?
응.
그럼 뉴트럴이지.
뉴트럴이 있어?
있지.
나 몰라. 그럼 뉴트럴이네.
고마워.
몰라.
물병처럼 오렌지 옆에 있는
응.
가까이서 찍어봐.
소리?
응, 소리가.
어이지.
했어?
완전 맛있다. 쌤이랑 무슨 대화 했어?
진짜 나 진짜 울었어 한 번. 아니 그러니까 운 게 아니라
어? 왜 그렇게 했어? 쌤이랑 대화하는데?
눈물이 나왔어.
그래? 그럼 운 거네.
그 부모 얘기했거든.
부모 얘기 이지랄을 하네 진짜로.
아니 엄마 얘기했거든.
어.
이거 듣지 마, 부모 얘기.
너 원래.
아, 하지 마.
<laughs> 알겠어, 말해봐.
진짜야?
어. 아니, 싸가지 없는 새끼라고 아무 생각 안 해.
아, 그렇게 생각해. 그러니까 너가 웃은 거잖아.
그게 아니라 그냥 너의 그 귀여움 때문에 웃은 거야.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는.
<laughs> 구라치네. 이게 무슨 귀여워.
진짜로.
일주 왜 이래?
내 눈썹 봐줘.
<laughs> 저 이제 눈썹까지 했으니까 블러셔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깡 해볼게요. 내가 블러셔 2개랑 틴트 하나를 샀어.
1000명 된 소감.
아, 아직도 나 실감이 안 나.
진짜?
어.
너 그 꿈에서 1000명한테 쫓기는 꿈 꿨다며? 구라야 찐이야? 너 구라지?
아니, 멍청아. 너 글을 제대로 좀 읽어.
미안해, 내가 난독증이 있어서 <laughs> 다 못 읽었어.
<laughs> 아니, 실감이 안 난다.
응.
1000명한테 쫓기는 꿈을 꾸고 1000명의 숫자가 얼마나 위대한지를 실감하고 싶다. 는 말이었잖아.
쉽다였어?
어.
끝까지 못 읽었네.
체감되면 좋겠다고. 일단 저 이거 샀거든요. 페리페라.
뜯어도 돼?
뜯어봐.
이거 알지?
예쁘지? 이것도 뜯어볼게요. 뮤드.
근데 과대포장이 심하긴 하다, <laughs> 진짜. 이게 뭐임?
이게 뭐임? 이런 색깔 샀고.
왜?
근데 이 색이 예뻐?
예쁘다. 응.
색 예뻐?
어, 진짜 예뻐.
진짜?
응, 진짜 예뻐.
미안해, 티가 하나도 안 나가지고.
아니, 옆에서 보니까 진짜 예뻐.
그래? 그럼 다행이야. 나 이제 점 찍으려고. 여기에.
어디, 어디, 어디? 나랑 똑같은데? 여기? 어? 여기? 어, 나 여기 있구나.
<laughs> 왜냐면 나는 미간이 넓다 그랬잖아. 그래서 여기에다가 시선을 조금 좀 이렇게 가게 해줘야 된대.
아, 근데 나 거의 다 있어, 다. 쉐딩도 있고. 있다, 아이브로우. 난 이렇게 갖고 다녀.
그렇게 된 거잖아.
나 아까 강아지가 구두 신발을 4개 신고 걸어가는 거 봤어.
응. 신는 거 봤어? 귀여웠어?
응.
나보다? 나보다 안 귀여웠어? 역시.
브러쉬 좀.
어떤 브러쉬? 여기서 아무거나 골랐어.
너무 좋다.
그치? 갖고 싶은 거 여기 가져가.
아. 진짜로?
응.
아, 너무 좋아.
나 이제 앞트임 안 그릴 거고 밑트임도 안 그릴 거야.
구라.
밑트임, 그러니까 밑트임을 갈색으로 그렇게 진하게 길게 안 뺄 거야. 나 진짜로 내 화장이 뭐가 문제인지 이제 알아내.
쉣. 나 이렇게 가져가도 될까?
가져가.
근데 나 이거 진짜 왜인지 모르겠어, 이거.
네, 그거 너무 작아.
아니, 너무 작은 게 아니야.
너무 작잖아.
너무 작은 게 아니라 구부러져 있잖아.
아, 실수인가 보지.
실수 아니야. 야, 너무 더럽다.
너무 그러지 마. 나 진짜
아니, 쓰레기 요즘 박스에 넣어놓으면 안 돼?
쓰레기 없어. 아, 여기 있네.
아니, 이거 다 쓰...
어, 미안해.
알았어, 나도 미안해.
너가 나온 영상 댓글들 다 봤어?
어, 봤어.
어땠어?
일단 나는 되게 상처받았는데 너가 왜 그게 악플인지 모르겠다 말한 거 있잖아. 그 좋아요 제일 많은 거?
어,
<laughs> 너무 속상했어.
그래?
너무 맞는 말이어서 속상한 거지.
그 가루 날림 심하니까 조심하세요.
응.
나는 가루날림 심하고 안 심하고를 잘 모르겠어.
그래? 남자친구가 10분 뒤에 집 앞으로 온대.
응. 그럼 뭐 할 거냐고?
무슨 화장 할래? 3개만 할 수 있어.
피부, 아이브로우, 블러셔.
피부, 아이브로우? 아이브로우? 눈썹?
아이브로우로 나는 아이라인 다 하거든. 아이라인, 뒤트임, 애교살 다 해.
그래?
응.
나는 솔직히 쌍태는 인정해줘.
쌍태?
디폴트로.
엥?
됐어 그냥. 내가 저번에 이거를 채연이랑 말을 했거든.
응.
내가 나는 애교살이랑 나 그림자 이랬어.
그림자? 그림자?
애교살도 그림자고 쉐딩도 그림자잖아. 음영들도 다 그림자고.
그러네.
그랬더니 야 나 그럼 난 색조를 하지 이지랄.
그래서 뭐 골랐는데?
나는 일단 쌍태랑 렌즈 인정해주고 피부, 애교살, 쉐딩.
피부, 애교살, 쉐딩.
쉐딩.
야, 나 이거 손톱 내가 한 거야. 잘했지?
오, 잘했다 잘했다. 이번엔 좀 잘했다.
진짜 잘했지?
아, 오늘 그냥 내 속눈썹 할까? 저 마스카라 진짜 잘하거든요. 여러분 보여드릴게요 그냥.
응.
내가 얼마나 잘하는지를 보여주겠어.
티가 나나? 색깔이? 왜 이렇게 티 안 나는 거.
아, 내 거 쓰고 있는 거야?
응, 나 블러셔 내 거. 나 갈색 하고 싶어서 나도.
이거 핑크인데.
이게 무슨 핑크?
이거 해볼래?
아니?
이거 진짜 예쁜데.
그건 주황이잖아.
그럼 이걸 쓰라니까. 이거 갈색이라고 뭐라 했던 거잖아.
아니, 근데 이거는 조금
아, 스트레스 받아 니 때문에 지금.
브라운 오렌지 느낌?
개소리야.
아, 오렌지래.
저게 어떻게 오렌지야.
오렌지가 아니라? 야, <laughs> 무서워.
미안해.
탁한 핑크.
그럼 핑크잖아! 브라운이 아니라.
아니, 탁한 거 싫다고.
탁한 건 싫다고 말 안 했어 니가.
뭔가 나 부끄러운 메이크업 할까?
이지랄을 하네. 나 부끄러운 메이크업. 아야!
어, 미안해.
개 잘했다. 와, 여기는 지금 몇 가닥이나 되는데 여기는 네 가닥입니다.
<laughs>
테무에서 산 건데 이걸 오늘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왜?
너무 작아.
그래?
이거 노글루 아님?
노글루야.
어, 아니 글루 있는데? 그러니까 노글루라고?
어, 이거 노글루라고. 병신.
야,
너무 작아?
그거 밑에 아님? 그러니까 밑에다가?
아, 언더?
어, 언더 아니야, 언더?
몰라. 한번 해볼게 그냥. 나도 언더 생각해서 산 걸 거긴 해. 그런 걸 것 같아. 아, 씨발 떨어졌어. 너무 작아.
그치. 너 이제 좆됐다.
글루 있으니까.
그 조그만 거 하나씩 다 붙여서 해야 돼.
너무 그러지 마.
아니,
쪼꼬미도 그렇게 어? 슬퍼하고 있을 텐데 네가 그러면 얼마나 더 슬퍼해.
가능해? 와, 씨, 이거 봐.
미친.
아싸리 대리석 네일 하셈. 아이 발년.
누구한테 그러는 거야?
속눈썹. 이거 할게. 존나 길지?
완전.
중간이 없음. 이것도 테무인데 이거 해볼게요. 제가 원래 저번 화장 영상에서 썼던 건 이겁니다.
나 그거 할래.
이거?
응.
응. 미안하다, 던져서 줘서.
이거 노글루?
아, 노글루.
이렇게. 아, 근데 너무 더러워 이거.
집게가 더러우면 무슨 상관이니? 노글루가 확실히 편해. 근데 노글루가 문제가 뭐냐면 엥?
잘 떨어져.
난 한 번도 떨어진 적 없긴 해. 문제가 뭐냐면 눈을 깜빡거리면은 그 밑에 붙어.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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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지? 빡쳐. 내가 볼 때 이 글루가 병신인 것 같아.
왜 말을 왜 그렇게 해?
미안하다, 글루야. 아씨. 와, 이것 보세요, 님들아.
속눈썹 진짜 많다.
그치? 나 속눈썹 욕심 있음. 한 번 살 때 금방 쓸까봐 다 6개씩 일단 삼.
뭔지 알아.
근데 그게 별로면 그냥 그걸 그대로 방치해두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거 나한테 주고.
응. 아, 몰라. 난 이제부터 글루 속눈썹 안 쓸래.
그거 한 번 붙였다가 실패 한 번 하고 조금 더 말랐을 때 한 번 딱 붙이면 잘 돼. 근데 너는 집게가 애초에 끈적거리잖아, 끝에가.
안 끈적거리거든. 봐봐. 안 끈적거려.
안 끈적거리네.
그치? 아, 됐어.
아니야, 끈적거릴 것 같은데.
저리 거져. 이 미진년아.
미지?
미진년.
미친년. 나중에 한 32살 돼서 모쏠이야, 너가.
응.
그러면 만약에 모태솔로 그거 한다고 하면 나갈 거야.
응, 나갈 듯? 넌 나갈 거야?
나? 근데 나는 그러고 싶어. 그 육준서 같은 경우에 그걸 나가면서 그 자기의 작품 활동이 더 유명해졌잖아.
응. 어.
그래서 난 그런 의미로 나가고 싶어. 그걸 하는 김에 내
니 같은 애들이 욕먹는 거야. 인플루언서 하려고 올라온 애들. 진정성이 없잖아. 쯔쯔쯔쯔쯔쯔쯔쯔. 나 지금 왜 그래?
응?
떼졌어?
아니? 나 이거 뭘 했길래 여기 세 개 붙어있냐? 이거 버려?
개웃겨. 어, 버려?
쉐딩 너무 진하게 했다. 왜 카메라만 너무 약하게 나와?
빛받아서 그래.
아,
미안한데 건들지 말아줄래?
너 여기 여드름 넣어.
여드름을 왜 넣어, 씨.
<laughs>
어, 괜찮은데 블러셔? 예뻐.
진짜?
어.
그런 거 아니고 그냥.
어, 뭐라 그런 거 아닙니다.
네, 그 여자들 국룰이 이렇게 뒷담 서로 하고. 아, 근데 나 그게 걔 욕한 게 아니라 그냥 <laughs> 걔 욕한 게 아니라 그냥 이랬으면 좋겠다라고 그냥 바람 같은 거 말하는 거야.
응. 뭔지 알아. 존나 뭔지 알아.
그래서 다 상대방도 공감해.
아, 계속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진짜 미안해.
미안해, 아가야.
괜찮아. 근데 애들이 다 단발한 게 낫대.
그래?
응.
맞아, 단발한 거 괜찮아.
진짜?
근데 나랑 강은혜는 개인적으로 네 장발 진짜 좋아하긴 해.
아, 장발은 너무 오래전이어서 기억도 안 나.
너 네 장발 좋아.
씨발.
그때 제일 예뻤다고.
걔가 그렇게 말해?
응.
난 지금 만족하는데 뭔 상관이야.
그치, 니만 만족하면 됐지.
내가 굳이 걔 취향 맞춰서 막 해줄 필요 없잖아.
그치. 근데 가 너 장발 괜찮다면 할 거잖아, 솔직히. 기를 거지.
아니거든. 난 단발할 거야. 왜냐면 <laughs> 난 단발이 낫다 했거든.
구라.
진짜야?
그래?
응. 장발보다 단발이 훨씬 낫대.
지금 단발에서 그냥 망한 거야. 어쩌면 도 너의 장발을 좋아할 수 있어.
나한테 왜 그래? <laughs> 나 진짜 눈물 날 것 같아, 갑자기 걔 얘기해서.
미안하다. <laughs> 블러셔 요즘 과하게 하는 거 엄청 좋아해.
나도.
그치?
응.
점 찍은 건 애들이 여기 뭐 묻었다 그럴 것 같아.
봐봐.
어때?
어, 얘 묻었다. 얘 묻었어, 이거.
아이 씨발. 아니 왜 문질러 이 미친년아. 그래?
응, 괜찮다.
괜찮아?
아, 귀여워.
귀여워졌어?
응.
애들이 뭐 묻었다 그러는 거 아니겠지? 그럼 나 진짜 그런데.
나 화장 처음 시작할 때 봄웜 화장품을 다 샀거든?
응. 응.
이제 섀도우도 보면 하잖아. 근데 애들이 야, 너 멍든 거 아니야, 눈에?
응.
<laughs> 이런 거야.
진짜?
어. 그래서 너무 부끄러운 거야.
근데 화장 처음 시작하면은 누굴 마주치는 게 힘들다.
어, 그래서 내가 그 얘기 듣고 너무 부끄러워서 화장 바로 지웠어.
눈 마주치는 게 힘들다. 이상하다고 생각할까 봐.
응.
그래서 나는 화장 처음 할 때 뭐 선생님이나 친구가 있어 그러면은 눈을 마주치는 게 힘들어 계속 이러고 있었어. 계속.
그래, 맞아.
뭔지 알지?
응. 눈치 보여.
응.
근데 화장 처음 했을 땐 누구나 이상하니까.
맞아, 맞아. 근데 화장도 진짜 해야 늘어.
맞아, 맞아. 헤어나라.
이건 좀 찐이야.
맞아.
밤에 계속 연습하고 혼자 화장하고 나가고 그래야 돼.
맞아, 맞아. 새벽에 막 계속 연습하고.
맞아. 연습해야 돼, 진짜 이건.
그러니까 나한테 너 알고리즘에 떴다고 말한 애들은 다 너 거 다 봐.
아, 진짜?
응. 사촌 언니도 너 거 봤는데 너무 재밌대.
다행이다.
은범쌤 개웃기다고.
그러니까 은범쌤이 진짜 걔 레전드 뭐 하셨어? 뭐 하셨게? <laughs> 립술이지랄.
<laughs> 립술. 이거 발라볼게. 나 안 그랬는데. 이거 처음에 이거 알지?
립술이랄 거. 어.
국룰 이거.
맞아. 해.
근데 내가 하고 싶 해도 돼?
해. 상관없어.
고마워. 근데 너무 진한 것 같아 이거. 아니 나 티 안 나게 할 거라서.
예쁘다 근데.
야! 냄새 맡아봐.
응.
무슨 응.
복분자 냄새나.
유민아, 나 고데기 켜줘.
아, 오케이 알겠어.
나 아침에 이러고 너한테 사진 찍어 보냈잖아.
어 맞아 맞아. 레전드.
귀여워.
밤이 나나지나.
밤이 아니라고, 박자. 너가 해봐. 아, 밤이 나나지나 어제나 오늘도.
밤이 나나지나. 그래?
어. 내일이 일요일이 아니라는 게 안 믿겨진다.
그래도 개꿀.
개꿀? 미안해.
저급한 년.
<laughs> 이게 뭐야?
그거? 나 세례 받았을 때 청소년부에서 선물로 준 거.
대박.
왜 웃냐? 세례 청소년부한테 사과해.
아니, 아, 야, 내가.
너가 누가 봐도 네 웃음 방금 비웃음이었어.
아니, 색깔이 근데 너무, 너무 체리색이야.
왜 그래? 난 너무 잘 쓰고 있단 말이야.
너.
개웃기다. 뭐가 웃겨?
진짜.
옛날에는 내 점이 좀 콤플렉스였거든?
응.
근데 이제는 딱히 뭔 생각도 없고 오히려 뭐 특징 같아가지고 좋아.
아, 그거 밑에? 코 밑에?
어, 그리고 눈 앞에도.
눈 앞에? 눈 앞엔 예뻐. 코 옆에도 예쁘고. 넌 무슨 코어 좋아해?
나 딱히 코어, 이유민 코어.
아니, 그런 거 말고. 스트리트, 뭐, 빈티지.
아, 어떤 스타일 좋아하냐고?
어, 어떤 스타일?
그러게, 나 스타일 딱히 좋아하는 게 없어.
나 gorpcore 좋아해.
고프? 모르긴 해.
그 겨울에 그런 패딩 입고, 경량 패딩 입고 이런 옷 입는 거.
뭐? 경량 패딩? 나 경량 패딩 사랑하는데.
그치? 그럼 너도 gorpcore인 거야.
어. 이런 것도 고프코어에 쳐줌?
응.
장호진한테 내가 이런 건 무슨 스타일이야? 라고 했더니 그건 그냥 관종이지. <laughs> 왜 그래, 왜 그래?
아, 아니, 간장 계란 엄마가 만들어준 간장 계란 너무 맛있어서 생각났어.
아, 그래. 내 틴트 어디 갔어?
여기. 이거 맞아?
발라보겠습니다.
나 그냥 앞머리 이렇게 올릴까?
아니, 아니, 내려. 맞으니까 그거.
맞다고?
응.
누구한테 맞아?
예쁘다, 그치? 카메라 봐봐.
어, 예쁘다.
나 하이라이트 했어?
야, 너 이거 입술 핑, 입술 하트야. 보여, 여기 하트인 거?
아하, 오, 예뻐. <laughs>
아,
스미마센. 아, 내가 너무 쪽팔렸던 썰. 교회 수련회에서 게임을 했잖아. 게임 중에 그게 있었거든요. 탄산수 먹고 노래 부르기. 탄산수 한 컵을 마시고 노래를 부르는 거였어.
아, 트름 아니야? 아, 뜨거!
트름 나왔어. 근데 애초에 트름을 참을 생각도 없었어. 내가 그걸 한 거는 그냥 트름을 하고 싶어서였어.
응.
트름을 참을 생각도 없었는데 마시고 찬양을 부르려는데 트름이 나왔어. 근데 그 트름이 소리가 큰 트름도 아니고 냄새나는 트름이었던 거야.
아이고.
<laughs> 너무 쪽팔렸어. 냄새나는 트름인데 소리는 작아. 이게 레알 개쪽팔린 트름이라고.
그게 진짜 트름인데.
어.
나는 몰랐어.
그래? 맞아. 냄새가 안 났어. 아, 그 소리가 안 났으니까. 근데 그 옆에 있는 쌤은 알았어.
종미쌤인가? 세훈쌤.
종민쌤, 세훈쌤 둘 다 알았을걸? 근데 냄새 났을지는 모르겠어. 근데 나한테는 냄새 났어.
너무 부끄러워.
개웃겨.
나 진짜 부끄러웠겠다. 나 공감 잘하지.
어. 잘한다. 나 오늘 하이라이터 과하게 할 거야.
아, 댓글에서 이거 머리 어떻게 하냐, 가르마 어떻게 하냐 물어보던데.
맞아, 맞아, 맞아. 방법 찍어달래.
아니, 그냥 여기 살짝 부분을 그냥 넘기? 그냥 5대5에서 그냥 살짝만, 진짜 이만큼만? 이만큼만 넘긴다? 그러면 이런 느낌?
완성. 내가 사랑하는 윈터.
너 오른쪽 얼굴 봐야? 왼쪽 얼굴 봐야?
왼쪽이긴 한데 나는 그냥 딱히 신경 안 쓰는 편. 제 입술 어때요? 이거 예쁘죠? 색깔. 바르고. 잘한다. <laughs> 응.
응. 네.
내 패션.
나도. 야, 카모 그거 고창수 없어? 야, 얘 밥 같이 못 먹는데.
누구?
강은혜.
씨발. 그걸 왜 이제 말해? 어? 왜 이제 말해? 왜 이제 말하냐 이거.
아, 그런 거 못하는데.
<laughs> 대단하다 강은혜 니도. 아유.